언니, <laughs> 언니 이제 됐어요. 언니 제 말 들려요? <laughs> 감사합니다, 언니. 언니 시간이 자꾸 내려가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언니 제 말 들려요? 언니 제 목소리 들려요? 제 목소리? <laughs> 이만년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언니, 아 진짜 이, 이 상단에 거는 건 또 어떻게 해야 돼? 나 그걸 잘 못해갖고. <laughs> 아, 아 드려요? <laughs> 이만년님 감사합니다. 아, 나, 아, 나 진짜 이거 잠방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언니 오늘도 있잖아요, 시간이요. 오늘 또 보니까 거의 시간이 천백 시간 넘었었거든요. 오늘 몇 시간까지 내려간 줄 아세요? 와, 저기 뭐야, 구백육십 시간까지 내려갔어요. 와.
<laughs> 도둑 오빠. 아, 아 진짜요? 와, 아 언니 두 시 반에 예배를. 세상에. 그 지금 자고 일어나신 거예요? 안 그러면 안 자, 안 주무신 거예요? <laughs> 응? 고마 열 시간 달리면 한 달이면 끝난다. 아, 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, 진짜 언니. 이게 제가 그 뭐지? 실방을 하게 되면은 하면은 그 다음날 시간이 올라가 있는데 하루 안 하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날 또 내려가요, 시간이. 아, 이상한 이상해, 진짜. 밤 열 시에 열 시에. 네. 아, 오늘도 뭐 이것저것 뭐 하다가 이렇게 돼버렸어요. 또 대구 갔다 왔거든요. 그래갖고. 그러니까요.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야 되는데. 도둑 오빠, 오빠 켜놓고 가요. <laughs> 아, 도둑 오빠는 지금 저기지? 낮인가? 낮, 낮인가? <laughs> 아니에요. 쟤 원래 저렇게 생긴 애예요. <laughs> 내 입을 딱, 딱 앉혀놨잖아, 지금. 저거 인형 아니고 가방이에요. 네, 언니 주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응? 컴으로 누가 있는지 보인다? 아, 아, <laughs> 아, 컴퓨터로? 네. 아, 이만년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오신 분들 진짜 와. 저 구미요. 여기 구미예요, 구미. 그러니까 아, 언니 진짜 두 시 반에 아, 근데 지금 또 주무신다고? 지금 일어나서 준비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저 여기 지금 어딘지 알아요? 저희 집 이 층 다락방이에요. <laughs> 나 지금 다락방에서 이러고 있는 게 지금. <laughs> 아, 네네, 예, 맞아요. 그쪽 가까이 있어요. 피리 오빠랑 저랑 얼마나 걸리려나? 많이 안 걸려요. 실눈이라 인사 no no. 오케이. <laughs> 네? 뭐라고? 도둑 오빠 나 뭐라고? 헉, 어, 지연아, 안 잤어? 아, 구미 친구분 사시는구나. 이만년님은 어디 사세요? 오, 지연아, 너 진짜 이 시간에 안 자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지연이 너무 반가워. 아, 경기도 화성이세요? 아, 저는 서울 면목동 사람이에요. <laughs> 잠이 안 와? 아, 어떡해. 잠이 안 와서. 응? 지금 새벽 두 시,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잠이 안 오면 어떡해. 잠 안 올 때 그, 그, 저기, 그 약 먹으면은 잠 잘 자는데. 그 수면제 말고, 아, 그 뭐더라? 그, 그롤렐라? 아이씨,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그거 먹으니까 잘 오던데, 참. 무슨 영양제 같은 건데, 수면제는 아니고, 뭐 있던데. 안 그래도 아까 저기 친구 하진이도, 야, 오늘은 꼭 잠방해라, 잠방해라, 이러더라고. <laughs> 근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버렸어. 아. 월요일 날은 수업하고, 화요일, 화요일 날은 또 행사 가야 되고, 수요일 날도 수업 있고, 목요일 날도 수업 있고. 아, 바쁘다 보니 참. 이만년님은 저기 친구분이 구미 어디 사세요? 이거 위에 띄워놓는 건 어떻게 띄워놓지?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하는 거. 난 그걸 잘 못해갖고.
응? 아, 칠곡이야? 음. 대구 칠곡은 아니죠? <laughs> 여기는 경북 칠곡. 그리고 대구 칠곡이 또 따로 있고. 음. 아, 구미 칠곡이야? 그럼 되게 가까운데. 됐어, 오라버니. <laughs> 아, 오라버니 저 있잖아요. 저 오늘 대구 갔다 왔거든요. 아, 저희 엄마가 오늘 대구 남진 콘서트 <laughs> 가셔갖고, 네. 그래갖고 대구 갔다가 집에 이제 왔는데, 아, 자꾸 시간이 자꾸 빠지는 거예요. 오라버니 지, 진짜 시간이 있잖아요. 천백 시간이었거든요. 근데 이틀 만에 오늘 시간이 구백육십 시간으로 뚝 내려간 거예요. 천백이 넘었는데. 아, 그래갖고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, 이거. 진짜 생각해서 이렇게 시간 달리기 해주시는 분들도 다 계시는데 자꾸 이렇게 시간이 내려가니까 되게 죄송하더라고. 그래서 응? 상, 상격동서? 아, 본포 배터리 앵꼬. <laughs> 아니, 본폰으로 도대체 뭘 하셨길래 배터리가 앵꼬가 돼버렸어요. 아니, 저기, 저기, 저, 저, 저 대구, 대구 문화예술회관, 저, 저기 뭐지? 대구 무, 문화예술회관 팔공홀. <laughs> 그래서 오늘 남진 콘서트 했어요. 남진 가수님 콘서트. 근데 이거 와주신 분들, 어? 언니 결혼 안 했냐고? <laughs> 글쎄, 그걸 나중에 직접 만나서 내가 얘기해줄게. <laughs> 햇빛성 언니. 두류공원이요? 두류공원이 어디지? 전 잘 몰라요. <laughs> 어, 근데 데쏘라보니 아이디 왜? 아니야, 지연아 괜찮아. 뭐 어때? 괜찮은데? <laughs> 우리 또 만날 기회가 있잖아. 우리는 가까이 사니까. <laughs> 지연아, 그 한번 놀러와. 언니 그 저기 학원에 노래 실컷 할 수 있는데. <laughs> 근데 데쏘라 데쏘 오빠는 왜 아이디가 오드리 데쏘 했어요? <laughs> 우리 또 도둑 오빠 어디 갔어? 말이 없네? <laughs> 아, 닉 통일시키려고요?